꾸준히 핫한 주방템, 요리 시간을 반으로 줄여준다는 무디타프로페셔널 궁금해서 사봤어요. 오 리터 대용량 야채 탈수기에 만능 채칼 세트 구성으로 공구가 사만 오천 원대로 구매했어요. 뚜껑만 바꾸면 만능 채칼 세트로 변신한다는 거예요. 총 여섯 가지 칼날로 얇은 채, 굵은 채, 예쁜 웨이브 슬라이스까지 가능하고 바닥이 실리콘으로 되어 있어서 밀림이 적어 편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마음에 들었어요. 버튼 한 번만 누르면 회전이 바로 멈춰서 성격 급한 저도 잘 쓸 것 같더라고요. 식사 준비할 때 제일 귀찮은 게 재료 준비잖아요. 저는 주부 칠 년 차인데 칼질이 안 늘어요. 그래서 요리하는 시간이 꽤 오래 걸리거든요. 가장 자주 쓰는 채칼은 채썰기와 슬라이스. 이거 써는 게 진짜 귀찮고 오래 걸리는데 이젠 손 다칠 걱정 없이 빠르고 안전하게 샥샥 만드니까 개꿀이죠. 위생적이고 튼튼한 삼공사 스테인리스 믹싱볼에 뚜껑도 있어서 대용량 음식 보관 용기로도 활용 가능하고 와르르 넣어두기도 좋더라고요. 탈수기, 채칼 받침, 믹싱볼로 세 가지 기능이 하나로 대체 가능하니까 좋기는 한데 가격이 좀 비싸요. 만족스럽기는 하지만 당근 한 개 채 썰고 바로 닦았는데 금세 물들더라고요. 그 부분 말고는 다 좋았어요. 사용 빈도가 적거나 가격이 부담스러운 저렴한 제품 사도 괜찮을 것 같아요.